안녕하세요. 초고수영어 지원입니다. 자, 어순 실전 이십일 강 네 덩어리 오형식에서 이제 지각동사가 들어가는 예문을 보실 겁니다. 어, 우선 지각동사에서 이 지각이라는 말은 만드, 말 그대로 이제 사람이 뭐 인식하다, 지각 능력이 있다 할 때 그 지각입니다. 그러니까 지각을 하려면 보거나 듣거나 느껴야겠죠. 그리고 이거 좀 뭐 감각동사랑 좀 헷갈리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감각동사랑 지각동사는 엄연히 다릅니다. 감각동사는 그 이형식 문장에서 연결동사로 쓰이는 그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뭐 look, smell, 뭐 감각동사 그냥 쓸까요? 감각동사 같은 경우는 뭐 look, smell, 뭐 taste, 그 다음에 feel, 그 다음에 하나가 어, 뭐죠? 하나가 안 떠오르네요. 보고, 냄새 맡고, taste, feel. 아, 하나가 안 떠오릅니다. 하나가 뭐죠? 아, 사운드, 예. 예, 바로 떠오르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 형식에서 쓰이는 그 감각동사고, 이제 지각동사 같은 경우는 오형식에서 쓰이는 애들입니다. 오형식에 쓰이고 보고 듣고 느끼는 것. 그래서 지각동사, 예, 보다에 관련된 거는 이제 see, observe, look at 뭐 이 정도 있고요. 듣는 것. 그래서 이제 hear이나 listen to. 그다음에 이제 뭐 느끼게 되는 것, 촉각의 촉각 같은 느낌. 그리고 이제 뭐 taste, smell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. 아, 얘네들은 음, 뭐 지각동사를 하나 보다 정도로 아시면 되고, 이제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 지금 제가 준비한 예문들입니다. 이 예문들 바로 보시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예문. 나는 부탁했다. 경찰 보고 그 남자를 체포해달라고. 그러니까 A를 B에게 요청을 하는 거죠. 그래서 ask는 요청한다는 거는 미래일을 요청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일이었죠. 그래서 ask는 이 to arrest, 이 to부정사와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나는 부탁했다. 경찰 보고 저 남자를 잡아달라고. 자, 이렇게 되는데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지각동사 어, see의 과거형의 saw 이 경우들입니다. 지각동사 자체는 어렵지 않고요. 우리가 정말로 포커스를 맞춰야 하는 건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나오는 게 아니라 ing도 나오고 그 다음에 ed도 나온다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어떤 의미가 차인지 이거를 제대로 캐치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예문 보시면 I saw, 나는 봤다, the police arrest the man. 경찰이 그 남자를 체포하는 것을 보았다. 그래서 경찰이 체포하는 걸 보았다. 그래서 여기서 근데 to가 안 쓰이거든요. 왜냐면 ask, 자, 비교해 보세요. 자, ask는 부탁한다는 거는 미래에 뭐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지각동사, 여기선 see죠. see, 과거형이 뭐 saw인데 saw. 여튼 볼 때는 본다라는 건 미래를 본다는 게 아닙니다. 그 상황 그 전체, 그 자체를 보는 거지. 상황 그 자체를. 그 자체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는 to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to부정사에서 이 to는 미래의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본다, 이 see, 본다라는 거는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자체를 보는 겁니다. 그 자체를 보기 때문에 그 자체를 나타내는 동사 원형을 쓰는 겁니다. 이것을 좀 더 문법적으로 제, 제대로 얘기하면 원형 부정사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to부정사를 쓸 자리인데 여기서는 뭐 시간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의 형태 원형 부정사 혹은 동사 원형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이에요. rest, see 이런 지각 동사는 그 자체를 보니까. 이해하셨죠? 자, 여기서 더 나갈게요. 자, 보는데 그 자체를 볼 수도 있지만 하고 있는 그 진행 중인 상황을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arresting도 되죠. arresting. 그래서 나는 봤다. I saw the police arresting the man. 그 남자를 체포하고 있는 그 장면을 보았다. ing를 쓰면 좀 더 생동감이 넘칩니다. 이렇게 동사 원형을 쓰면 그 자체를 본 거니까 사건을 봤다는 뉘앙스고 arresting 이렇게 ing를 쓰면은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봤다는 뉘앙스가 강해집니다. 자, 자 다시 계속 지금 정리를 드리는 겁니다. 어, 미래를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지각동사 see 다음에 to arrest는 쓸 수가 없고 그 자체를 보기 때문에 to arrest 혹은 하고 있는 그 장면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막 진행 중인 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ing도 쓸 수 있고요. 혹은 당하는 걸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우는 나는 봤다. 그 남자가 그 남자가 arrested, arrest 체포하다인데 여기서 ed는 수동이죠. 당한다는 의미 ed. 그래서 그 남자가 체포당하는 걸 봤기 때문에 I saw the man arrested by the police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각동사는 어, 얘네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. 그냥 뭐 보다의 의미, 뭐 듣다의 의미, 뭐 이런 애들이면은 아, 뭐 지각동사로 쓰나 보다 정도로만 아시면 되는데 더 중요한 건 그 그러니까 목적어, 목적격 보어, 그러니까 B 자리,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오는 것도 아니고요. ing만 오는 것도 아니고 ed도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차이를 한 번에 공부하시는 것이 아주 효율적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 개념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예문을 다시 쓱 훑어보면서 음, 개념을 또 뭐 예, 그냥 개념을 잡는 겁니다. 예, 개념을 잡는 거고 원형 부정사는 위에 보셨다시피 뭐 동사 원형이 나오는 형태입니다. 예. 제가 굳이 원형 부정사 제가 굳이 원형 부정사라고 쓴 이유는 지금 여기 오형식, 즉 목적격 보어 자리잖아요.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는데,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쓰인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to부정사가 들어가야 하는데 그 to부정사가 안 들어갔단 말이죠. 그 to가 없는 부정사, 그게 원형 부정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뭐 원형 부정사나 동사 원형이나 그리고 또 뭐 조동사, 본동사 할 때 본동사, 원형 부정사, 동사 원형, 본동사 다 같은 말입니다. 그 동사에 아무런 문법 형태도 붙지 않은 형태, 그것을 뭐 원형 부정사, 본, 동사 원형, 본동사 이렇게 부릅니다. 뭐 예를 들면은 뭐 work라는 단어가 있는데 works도 아니고 worked도 아니고 working도 아닌 그냥 work, 우리가 단어 뭐 영어 단어책 같은 데서 보는 그냥 원래 그 형태, 그것을 뭐 원형 부정사, 동사 원형 혹은 본동사로 부릅니다. 자, 일 번 예문 보겠습니다. 우리는 들었습니다. 아기가 어젯밤에 우는 걸 들었다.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. 그녀는 느꼈다. 땅이 흔들리는 걸 느낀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그들은 봤다. 해가 떠오르는 걸 저 언덕 너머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나는 알아차렸다. 누군가 방을 떠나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 번 우리는 역시 observe 관찰하다. 그러니까 우리는 봤다. 학생들이 그 강당에 들어가는 걸 봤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고래. 그 다음에 그는 봤다. 도둑이 escape 탈출하는 걸 뭘 통해? 창문을 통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듣고 느끼고 보고 알아차리고 뭐 역시 보고 그 다음에 보는 이런 것들은 그 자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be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동사 원형 혹은 원형 부정사가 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뭐 ing 분사도 올 수 있다 이겁니다. 그 목적격 보어 자리에 말 그대로 하고 있는 걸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까 이게 원형 부정사가 나오면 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그 사건 전체를 보는 느낌이라면 원형 아, ing 분사를 쓰면 그 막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 순간에 그 장면을 포착하는 느낌이 더 강해집니다. 우리말로 해석은 거의 비슷하죠. 일단 해석을 해보면 칠 번 나는 봤다. 그가 거리를 crossing 건너고 있는 걸 봤다. 이렇게 해석이 되고, 그냥 느꼈다. 바람이 blowing 불고 있는 걸, 바람이 불고 있는 걸 느꼈다. Through the window 뭐 창문을 통하, 통과하여 통하여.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은 봤다. 아이들이 playing in the park 공원에서 놀고 있는 걸. 나는 알아차렸다. 그녀가 이제 카페에서 책을 읽고 있는 것을. 자, 다음에 우리는 관찰했다. 학생들이 이게 한 덩어리죠. Take the test. 시험을 보고 있는 것을 관찰을 했다. 감독했다 정도가 더 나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그녀는 뭐 supervised. 음, 뭐 감독하다는 supervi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
어, 뭐 말을 꺼냈기 때문에 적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우리는 들었다. 누군가가 singing in the room, 방에서 노래 부르는 것을. 자, 이렇게 되고요. 보통 한 중학교 기준으로 보면은 한 이 학년 수준까지는 한 요 정도 배웁니다. 근데 이제 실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ed 분사, 수동의 의미도 많이 쓰인다는 거죠. 그래서 보시면 우리는 들었다 우리의 이름이 불려지는 것을. 자, 그러니까 A 목적어 입장에서, 이름 입장에서는 이름이 부르는 게 아니라 불려지는 거죠. 그래서 수동의 ed인 겁니다. 이 느낌을 잘 살리시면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얘 수동태예요. 그리고 수동태, 수동태. 이 called는 그러니까 ed 분사는 수동태로 쓰이는 겁니다. 자, 어, 그녀는 느꼈다. 그녀의 심장이 touched, 만져지는 걸 by his words, 그의 말에. 여기서는 이제 말에 의해서 심장이 만져진다는 좀 이상하기 때문에 이 터치가 만진다면 감동시키다 의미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그녀는 느꼈다. 이제 심장이 감동받는, 그러니까 마음이 감동받는 걸 느꼈다. 그의 말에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다음에 그들은 봤다. 건물이 destroyed, 파괴되는 것을 by the fire, 그 화재에 의해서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나는 알아차렸다. 문이 left open, 문이 남겨져 있는 것, 뭐 한 채로? 오픈한 채로. 어, 얘는 좀 은근히 어려운 문장인데요. 일단 나는 알아차렸다. 문이 어, 열어진 채로 남겨져 있는 것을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사실 이 left도 그 leave의 약간 오형식처럼 쓰인, 오형식의 수동태로 쓰인 문장이라 사실 이거 좀 어려운 문장입니다. 얘는 은근히. 자, 다음에 그는 봤다. 그의 자동차가 도난당한 것을 어젯밤에. 그러니까 뭐 아침에 일어나서 딱 봤더니 있어야 할 자동차가 stolen 된 겁니다. 그래서 그는 알아 자동차가 도난당한 것을 발견했다. 어젯밤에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녀는 들었다. 창문이 깨진 것을 by the window. 뭐, by the wind, by the wind. 그러니까 바람에 의해 창문이 깨지는 소리를 들었다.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. 네. 자, 그래서 오늘은 그 오형식 중에서도 뭐 이제 지각동사라고 부르는 것들, 이런 동사들이 있는데, 뭐 사실 감각동사, 이 형식에 쓰이는 감각동사는 다섯 개만 딱 정해져 있잖아요. 어, 사람의 감각이 다섯 개니까. 그래서 얘네는 뭐 저도 머릿속에 넣고 있는데, 이 지각동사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제가 주로 보는 거는 음, 아, 한 요 정도입니다. 예, 뭐 사실 feel이랑 taste랑 smell은 저는 실전에서는 본 기억이 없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. 근데 이제 이게 자료를 준비하면서 지각동사가 뭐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해서 적어놓긴 했는데, 음, 아, 예, 있긴 있네요. 예, feel, 아, feel도 있긴 있- 있었습니다. 아, 예, feel도 있긴 있었습니다. taste랑 smell은 글쎄요. 그래서 보통 이제 보다, 듣다, 그리고 이제 느끼다.
정도가 이제 지각동사로 잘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find도 지각동사였나? 음, find는 사실 지각동사라고 보기보다는 약간 깨닫다의 느낌이거든요. 깨닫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한 여기 예문에는 지금 find가 어, 지각동사 쓰이는 예문 없습니다. 그래서 이 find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예. 아, 자료 준비가 좀 부실하군요. 예. <laughs> Find는 뺄게요. 네. 일단 이렇게 해서 실제로 쓰이는 지각동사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. 근데 이게 중 이게 이거는 그냥 뭐 그냥 대강 넘어가도 큰 문제가 없는데 오히려 정말로 알아야 하는 건 그래서 지각동사가 쓰인 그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뿐만 아니라 ing 분사도 오고 또 ed 분사도 온다. 그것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